청취자분께서 보내주신 자료들을 바탕으로 한번 깊이 파고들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이야기는요, 한 축구 선수가 예전 소속팀으로 돌아온 굉장히 따뜻해 보이는 한 장면인데요. 자료들을 쭉 보니까 이게 단순히 경기장을 다시 찾았다, 이런 차원의 이야기가 아니더라고요.
네, 맞아요. 겉으로 보기엔 그냥 월드 클래스 선수의 화려한 금의 환영, 뭐 이 정도로 보이지만요. 그 이면에 있는 인간적인 어떤 관계망, 거기에 초점을 맞춘 소스들이죠.
그렇죠.
한 사람의 진정한 유산이라는 게 과연 뭘까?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기록이나 트로피, 이게 전부일까 하는 그런 질문을 던지게 만들더라고요.
좋습니다. 그럼 그 질문의 답을 한번 찾아가 보죠. 사건의 시작은 2025년 12월 10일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을 다시 찾으면서부터입니다. 경기 시작 한 15분 전쯤이었죠.
네, 맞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딱 모습을 드러내니까요. 경기장 대형 스크린에 Welcome Home Son이라는 문구가 떴다고 해요.
아,
그러자마자 5만 명이 넘는 관중이 전부 자리에서 일어나서 기립 박수를 보냈다고 합니다. 그 함성이나 열기가 뭐 상상이 안 가네요.
Welcome home. 와, welcome back이 아니고요. 집에 온 걸 환영한다는 이 문구 하나가 모든 걸 말해주는 것 같아요.
바로 그 지점이죠. 단순히 뭐 전설적인 선수가 돌아왔다, 이걸 넘어서는 훨씬 더 개인적인 감정이 느껴지거든요.
그게 핵심입니다. 보통 다른 구단으로 간 선수가 돌아오면 뭐 박수는 보내죠. 존중의 의미로. 그런데 이 정도의 폭발적인 환대는 진짜 드물거든요. 특히 그 홈이라는 단어 선택은 이건 의도적이라고 봐야죠.
의도적이다.
예, 비즈니스 관계를 넘어서서 당신은 우리 가족이고 이곳은 당신의 집이다. 구단과 팬들이 보낼 수 있는 최고의 찬사인 셈이죠.
손흥민 선수의 메시지도 여기에 화답하듯이 아주 감동적이었어요. "쏘니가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잊지 않길 바랐어요." 이렇게 시작해서 "토트넘은 제 집이고 저는 언제나 토트넘입니다." 라고 했거든요. 저도 이 내 집이라는 부분에서 좀 뭉클하더라고요.
프로스포츠 세계라는 게 사실 굉장히 냉정하잖아요. 구단은 선수에게 그냥 비즈니스적인 공간, 그러니까 직장이기 쉬운데요.
그렇죠.
실제로 많은 선수들이 이적하고 나서 전 소속팀을 좋은 경험을 한 것 이 정도로만 표현하거든요. 라이벌 팀으로 가면서 새로운 도전을 원했다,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요. 이건 존중은 하지만 딱 선을 긋는 거잖아요.
맞아요.
근데 손흥민 선수의 이 집이라는 표현은 그런 비즈니스 논리를 완전히 뛰어넘는 어떤 깊은 정서적 유대감을 보여주는 거죠.
근데 문득 궁금해지는 게요. 이 정도의 환대가 토트넘에서 그렇게 흔한 일인가요? 물론 10년이나 뛴 레전드긴 하지만 다른 레전드 선수들이 돌아왔을 때랑 비교하면 좀 다른가요?
아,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물론 클럽의 레전드들은 항상 존중을 받죠.
근데 손흥민 선수에 대한 반응은 그 결이 좀 다르다고 볼 수 있어요.
결이 다르다.
네, 토트넘의 역사를 보면 팀을 떠나는 과정에서 팬들하고 좀 껄끄러워진 스타 선수들도 있었거든요. 이적 방식이나 뭐 행선지 때문에요. 하지만 손흥민 선수는 떠난 후에도 팬들이 여전히 우리 선수라고 생각하는 그 유대감이 아주 강하게 남아 있었던 거죠.
아,
이건 단순히 플레이 스타일 때문만이 아니라 그가 경기장 안팎에서 보여준 태도, 클럽에 대한 애정 이런 것들이 팬들 마음에 정말 깊이 각인됐다는 증거죠.
그렇군요. 5만 명의 팬들이 보여준 반응은 이제 이해가 갑니다. 그런데 청취자분이 보내주신 자료에서 제 눈길에 진짜 확 끈 건요. 카메라가 비추지 않는 곳에서 일어난 일들이었어요. 구단 직원들과의 관계요.
네, 바로 이 부분이 이번 이야기의 핵심으로 들어가는 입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팬들의 사랑도 물론 대단하지만 매일 얼굴 보고 같이 일했던 사람들의 반응이야말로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을 보여주는 거울이니까요.
스퍼스웹 보도를 보면 손흥민 선수가 이적할 당시에요. 그냥 팬들에게만 작별 인사를 한 게 아니었다고 해요. 클럽의 셰프부터 시작해서 잔디관리팀, 물리치료사, 데이터 분석팀, 심지어 훈련장 청소 담당 직원까지.
와,
자신과 함께했던 모든 스태프에게 직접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어 했다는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이게 정말 대단한 부분이죠. 보통 스타 선수들은 자기만의 세계에 갇히기 쉽거든요. 뭐 에이전트, 개인 트레이너, 가족 이런 소수의 핵심 인력에 둘러싸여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면 클럽이라는 이 거대한 조직을 움직이는 수많은 보이지 않는 사람들의 노고를 좀 당연하게 여길 수도 있는데 손흥민 선수는 그 구조를 정확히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왜 이런 행동이 그렇게 드물고 특별한 걸까요? 그냥 뭐 성격이 좋다 이렇게만 보기에는 뭔가 더 깊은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현대 축구계의 문화랑도 좀 관련이 있을까요?
충분히 그럴 수 있죠. 현대 축구는 극도로 상업화되고 분업화되어 있잖아요. 선수들은 하나의 자산처럼 관리되고 엄청난 부와 명성을 얻으면서 그들만의 버블 안에 살게 되고요.
아, 버블이요?
네, 그러다 보면 훈련장 식당에서 밥 해주는 셰프나 매일 라커룸 청소하는 직원하고 인간적인 교감을 나눈다는 게 오히려 어색하고 어려운 일이 될 수 있는 거죠. 손흥민 선수의 행동이 특별한 건 그 버블을 스스로 깨고 나와서 한 명의 동료로서 모든 구성원을 존중했다는 데 있습니다.
한번 상상을 해보면 그 의미가 더 와닿네요. 매일 꾸준히라는 잔디관리팀 직원 입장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완벽한 잔디를 당연하게 여기는데 어느 날 팀의 최고 스타가 와서 당신 덕분에 우리가 좋은 환경에서 뛸 수 있어요. 정말 고맙습니다. 하고 진심으로 말해준다면 와, 그건 평생 못 잊을 것 같은데요.
바로 그겁니다. 그런 진심 어린 존중과 감사가 쌓여서 그냥 직장 동료를 넘어서는 끈끈한 유대감을 만드는 거죠. 그가 돌아왔을 때 직원들 역시 월드 클래스 선수가 방문했네? 이게 아니라 우리 친구 쏘니가 집에 왔네? 라고 느꼈을 겁니다. 그들에게도 이건 진정한 welcome home이었을 거예요.
이렇게 모든 직원을 소중히 여겼다는 큰 그림 속에서 자료들은 유독 한 명과의 관계를 집중적으로 조명하고 있어요. 바로 구단 홍보팀 직원이었던 한나 사우스라는 인물인데요. 이 두 사람의 이야기가 손흥민 선수의 관계 맺음 철학을 보여주는 완벽한 축소판 같아요.
네, 하나의 미시서사가 거대한 주제를 관통하는 아주 좋은 예시죠. 한나 사우스는 유로파리그 우승 때 손흥민 선수랑 같이 메달 깨무는 사진으로 팬들한테도 꽤 알려진 인물이에요.
아, 그 사진 저도 본 것 같아요.
보통은 선수들끼리 축하하는데 홍보팀 직원하고 그런 장면을 연출했다는 것부터가 둘의 관계가 평범하지 않다는 걸 보여주죠.
그녀가 손흥민 선수가 이적할 때 SNS에 남긴 글을 보면 그 깊이가 더 확실히 느껴져요. 손흥민이 떠난다고 생각하니 눈물이 났다. 그도 울었고 나도 1시간 동안 펑펑 울었다. 1시간 동안 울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손흥민 선수의 구단 작별 영상에는 눈물 없이 볼 수 없다. 이런 댓글을 달기도 있고요.
이건 진짜 친한 친구나 가족을 떠나보내는 감정이잖아요.
맞아요.
여기서 우리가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죠. 세계적인 슈퍼스타랑 구단의 미디어 담당 직원이 어떻게 이런 깊은 우정을 쌓을 수 있었을까? 홍보팀 직원은 선수의 이미지를 관리하고 언론 내용을 돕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업무적인 관계잖아요. 때로는 좀 불편한 요청을 해야 할 때도 있고요.
그렇죠. 오히려 그런 업무 관계 때문에 적당히 거리를 두는 게 서로 편할 수도 있을 텐데요. 근데 이 두 사람은 그 선을 완전히 넘어선 것처럼 보여요. 이게 근데 한나 사우스의 업무에 긍정적인 영향만 줬을까요? 이렇게까지 감정적으로 깊이 얽히는 게 프로로서 괜찮은 건지 뭐 그런 생각도 드네요.
굉장히 날카로운 지적이세요. 양날의 검일 수 있죠. 한편으로는 선수랑 깊은 신뢰관계가 있으니까 훨씬 더 진솔하고 인간적인 콘텐츠를 만들 수 있겠죠. 선수가 마음을 열고 카메라 밖의 모습을 보여주니까요. 이번 방문 때처럼요. 근데 다른 한편으로는 공적인 판단이 필요할 때 사적인 감정이 개입될 여지가 생기고 또 선수가 떠났을 때처럼 극심한 상실감을 겪을 수도 있는 거고요.
아,
그럼에도 이들의 관계가 특별하게 다가오는 이유는 그런 프로페셔널리즘의 경계를 뛰어넘을 만큼의 인간적인 교감이 있었기 때문일 겁니다.
이번 방문에서 두 사람이 따로 만났다는 공식적인 언급은 없지만 한나 사우스는 토트넘 공식 계정에 올라온 손흥민 방문 영상을 자신의 SNS에 바로 공유하면서 그의 귀환을 반겼다고 해요.
그 영상 내용도 아주 의미심장해요. 손흥민 선수가 런던 거리에 있는 자기 벽화 앞에서 특유의 찰칵 세리머니를 하고 직접 사인을 남기고 옛 동료였던 아치 그레이란 아이처럼 해맑게 웃으면서 대화하는 모습이 담겨 있죠.
네, 저도 봤어요, 그 영상.
이건 누가 시켜서 하는 의무적인 홍보 영상이 아니에요.
그가 토트넘과 런던을 얼마나 그리워했는지가 자연스럽게 묻어나는 아주 개인적인 느낌의 영상이죠.
아, 그러고 보니 그 영상 촬영 자체가 홍보팀의 업무일 수 있겠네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어쩌면 그 카메라 뒤에 한나 사우스가 있었을지도 모르는 일이죠. 오랜 친구의 집으로의 귀환을 자신의 일로서 가장 멋진 방식으로 기록해준 셈이잖아요.
상상만 해도 굉장히 영화 같은 재회 아닌가요? 둘의 관계를 알고 나면 그 영상이 전혀 다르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네요. 5만 명의 환호, 모든 스태프와의 유대, 그리고 한나 사우스와의 특별한 우정, 이 조각들을 다 맞춰놓고 보니까 손흥민 선수의 이번 방문이 던지는 메시지가 훨씬 더 선명해지는 것 같아요. 이건 그냥 왕의 귀환 같은 이벤트가 아니었네요.
맞습니다. 청취자분의 자료들이 결국 우리를 이끄는 결론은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에 남긴 진짜 유산은 어쩌면 눈에 보이는 기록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보통 선수의 가치를 골, 어시스트, 우승 트로피 이런 숫자로 평가하는 데 익숙하잖아요.
그렇죠. 숫자가 제일 명확하니까요.
네, 하지만 그의 진정한 영향력은 그런 숫자로 기록되지 않는 곳에 있었던 거죠.
관계의 유산이라고 불러도 될까요? 그가 떠난 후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그를 그리워하고 그가 돌아오자 마치 어제 본 친구처럼 반겨주는 그 사람들과의 연결고리 자체가 그가 남긴 가장 위대한 유산이다.
정확합니다. 그가 왜 집이라는 표현을 썼는지, 팬들과 직원들이 왜 그를 가족처럼 맞이했는지 그 모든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실력 좋은 용병이나 직원이 아니라 그 공동체의 일부, 그 조직의 심장 같은 존재였던 거죠. 한나 사우스와의 관계는 그가 얼마나 진심으로 사람을 대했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강력한 증거고요.
결국 한 사람이 어떤 조직을 떠났을 때 그 사람의 진짜 가치는 그가 남긴 실적이 아니라 남은 사람들의 마음에 어떤 기억으로 자리 잡고 있느냐로 결정되는 것 같네요. 손흥민 선수의 이번 방문은 그 사실을 아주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례 같습니다.
네, 축구라는 지극히 경쟁적이고 상업적인 스포츠를 통해서 역설적으로 가장 본질적인 인간관계의 가치를 되돌아보게 만드는 아주 의미 있는 자료들이었습니다.
오늘 청취자분께서 보내주신 자료 덕분에 한 선수의 따뜻한 귀환 이면에 숨겨진 깊은 이야기들을 나눠볼 수 있었습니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에 인간적인 교감들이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우리는 보통 누군가의 성공을 평가할 때 눈에 보이는 결과물에 집중하곤 하죠. 얼마나 많은 돈을 벌었나, 얼마나 높은 자리에 올랐나, 어떤 상을 받았나 하는 것들이요.
네, 그렇죠.
하지만 오늘 이야기처럼 한 사람의 진정한 영향력과 가치는 어쩌면 그가 떠난 뒤에도 그를 기억하고 그리워하고 또 그의 귀환을 진심으로 반겨주는 사람들의 마음에 남아있는 것은 아닐까요? 어쩌면 우리 각자가 일터나 삶에서 남겨야 할 진짜 유산도 그런 관계의 흔적이 아닐까 한 번쯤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